영남알프스 여덟 개 봉우리를 모두 오른 뒤 인증받는 게 등산객들에게 인기입니다. 인증 메달 등도 지급되는데 완등 경쟁이 과열되면서 안전사고 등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. 김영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수려한 경관을 자랑하며 연간 십사만 명의 등산객이 찾는 영남알프스. 여덟 개 봉우리를 모두 등반하고 인증하면 인증서와 함께 인증 메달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.
메달이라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 보니 또 은화, 은메달을 저희가 지급을 하면서부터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십니다.
인증은 매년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할 수 있지만 이미 많은 등산객이 영남알프스를 찾았습니다.
저번 주에 고헌산 갔는데 줄 서서 완전히 제가 한 두 시간 기다렸거든요. 인증사진 찍기 위해서. 요즘 많이 오면 젊은이들이 더 많이 와요.
지난해에는 일월 한 달간 사천오백여 명이 완봉 인증을 마쳤습니다. 올해는 벌써 칠천 명 가까이 몰렸는데 울주군은 오월 중순쯤 인증 메달이 소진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메달은 선착순 삼만 명에게만 제공되는데 이 때문에 경쟁이 과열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. 하루 세 개 봉까지만 인증 가능하도록 제한하고 있는데 삼 일 만에 완등하는 사례도 잇따르고 있습니다. 과열 경쟁에 지난 이십팔 일 산을 내려오던 육십 대 등산객이 다쳐 헬기로 구조되는 등 산악사고도 이어졌습니다. 주차 문제로 등산로 주변 민원 등까지 이어지면서 월 세 개 봉 인증 제한 등 대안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.
차년도 사업 추진 전에 그 많이 의견 주신 부분들을 다 적극적으로 검토해서 추진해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
울주군은 무리한 등반과 불법 주차 등을 자제해달라는 안내 등을 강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록입니다.